네, 모힐 홍주형입니다. 아, 오늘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, 예, 일 년차 경과 오셨고요. 사천이백 모 M자랑 이제 측면부 라인까지 전반적으로 진행을 하셨고, 앞에서 보시면 음, 이런 느낌. 자, 수술 전과 비교해 보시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사진과 그냥 객관적인 영상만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주관적인 얘기를 하면 의료법상 뭐 문제가 된다 그래서 고개 이렇게 돌려보실게요. 다 M자랑 측면 부위까지 잡아놨어요. 네. 음, 반대로 살짝만. 네. 음, 조금만 더 왼쪽 보시, 오른쪽 보실게요. 네. 음, 보시나요? 이 측면까지. 음, 절개로 진행하셨는데 뒤에, 뒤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조금만 뒤로 이렇게 보실게요. 네. 더 클로즈업 되나요? 이게 안, 안 나와서. 어, 이게 지금 특수봉합을 해놓은 상태라서 영상이 잘 안 나오, 안 잡히더라고요, 이게. 요거, 요건 여기거든요. 이게 예, 잘 안 잡힙니다, 이렇게. 예. 여기인데, 예. 사실은 저도 잘 못 찾겠어요. 음. 네, 됐습니다. 이쪽 오시죠.